대학 강의라고 하면 약간 따분한 전형적인 모습 떠올리기 쉬우실 텐데요. 시대 변화에 둔감했던 대학 강의가 4차 산업혁명과 미래사회 인재 양성을 위한 필요성 등으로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규선 기자가 소개합니다.
강의 중이더라도 아무 때나 질문을 해서 첫 번째 아무 때나 질문하기는 제가 수업 첫 번째가 아무 때나 질문하기고요.
전자칠판과 무선 마이크, 마치 기업의 프레젠테이션처럼 강의가 진행됩니다. 충남대 기술교육과 조두용 교수 강의의 핵심은 학생 눈높이에 맞춘 아무 때나 3종 세트, 아무 때나 질문하기, 연락하기, 접촉하기로 높기만 한 교수와 학생의 벽을 허문 겁니다.
두 번째가 아무 때나 찾아오기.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봐서 서로 문제를 해결. 그것마저도 여의치 않다면 아무 때나 연락하기로 SNS나 문자, 그다음에 카카오톡으로 모르는 문제를 사진 학생들의 수업 참여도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성과 소통을 강조해 담임 선생님 같은 교수라고 불릴 정도로 학생들과 편하게 대면합니다.
교사가 되면은 아이들에게 언제든지 저에게 개인적인 거나 뭐 기술적으로 제 과목에 궁금한 거든지 질문하러 오라고 할 것 같고요.
교수가 갖는 힘은 뭐 돈, 뭐 명예, 권력 이런 게 아니고 그 학생이 곧 교수의 힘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생들과 같이 교정을 뒹굴 수 있는 사람만 교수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그러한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수업에 녹여내는 것이 가장 많이 신경 쓰고 노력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학과 구혜경 교수는 토론과 조별활동, 거꾸로 학습법으로 학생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우수강의 교수님으로 선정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높은 취업 문턱을 넘기 위해 강조하는 것은 순발력 강화.
교수님께서 왜 이제서야 우수강의 교수님이 되셨는지.
20분 내에 정리, 발표를 습관화하고 최신 소비자 트렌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학생들과 과 자체 신문도 발간합니다.
어떤 관점에서 이런 이슈들을 다루어야 하는지, 어떤 분석 기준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해 주는 게 훨씬 더 의미 있기 때문에.
대학도 우수한 강의를 확산시키기 위한 작업에 나섰습니다.
많은 교수님들이 와서 실제로 교수법을 실제적으로 이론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시는가를 보면서 아마 많은 도움을 받을 거고 자극을 받아서.
시대 변화에 둔감했던 대학의 강의가 학령인구 절벽과 4차 산업혁명의 큰 흐름에 맞춰 변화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사실 쫄쫄 뭉쳐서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 하는 소비자 중심적인 유통이면 유통, 소비자 중심적인 상담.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